3단원 근대국가 수립의 노력 파트를 할 차례가 되겠습니다. 국제질서의 변동과 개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흥선대원군이 집권할 쯤에 서양의 세력들은 계속 동쪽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었는데 아편전쟁을 통해서 난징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맺은 서양 세력들이 청나라의 영토와 권리를 빼앗고 있었고, 일본에서는 미국과 수호 통상조약을 맺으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었죠. 그때 우리나라에 먼저 들어와서 조금 친절하게 미국이 해줬으면 또 좋지 않았을까, 우리가 더 먼저 기술 발전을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긴 한데, 여기 지리상 여기 배로 들어왔을 때 여기 일본이 다 막고 있기 때문에 일본 먼저 뭐 이렇게 방문을 해서 뭐 이렇게 일본이 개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우리는 뭐 들어왔어도 우리나라가 잘 받아들였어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도 서양 세력과 조금씩 부딪히게 되는데, 러시아가 우리나라와 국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조금 마주하니까 조금씩 국경을 침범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고, 러시아가 통상을 요구하는 사건도 있었죠. 그리고 중요한 사건으로는 병인양요가 있었죠. 천주교, 프랑스의 천주교 신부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포교 활동을 하려고 했으나 대원군이 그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했었고, 선교사하고 천주교를 믿는 사람을 싹 잡아다가 죽이기도 했었죠. 그래서 신부 3명이 탈출을 해서, 여기 리데 신부가 탈출을 해서 로즈 제독한테 쟤네가 이랬어, 같이 가서 쳐들어가서 혼내주자 라면서 쳐들어온 것이 병인양요가 되겠죠. 이때 문화재도 약탈해 갔었고, 그래서 위계를, 조선왕조 위계를 가져갔었는데, 이때 뭐 우리가 그 KTX 할 때 프랑스식으로 받아들여주면 그 돌려주기로 해놓고서는 뭐 우리가 선택을 하고 나니까 이상한 걸 돌려줘가지고 우리나라가 왜 그러냐 빨리 돌려줘라 라고 자꾸 공문을 보내니까 결국 임대 형식으로 위계를 반납하기는 했었죠. 어쨌든 요때 병인양요 때 이런 일이 있었고, 정족산성에서 양원수 장군이 막기도 했었고, 문수산성에서도 전투가 있었고, 자, 그 같은 해에 병인년에 병인 박해가 있었으니까 병인 양요가 있었던 것이고, 요 같은 해에 제네럴 셔먼호라는 미국 배가 막 돌아다니다가 뭐 조금씩 약탈도 하고 그러니까 평양감사 박규수가 사람들 모아놓고 거기 모래톱에 걸려있는 배를 불태워버린단 말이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되겠고, 이것을 복수하기 위해서 신미양요를 미국이 일으키기도 하죠. 광성보 전투, 어재연 장군, 이때가 신미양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68년이죠. 68년에 우리나라가 수교를 안 하니까 화가 나서 그 대원군의 묘를 도굴하려고 하던 시도를 또 한번 했었다. 이런 시도가 있었고, 근데 여기가 원체 명당자리라 도굴 당할까봐 대원군이 여기 도굴 못하게 되게 튼튼하게 지어놨기 때문에 도굴은 할 수 없었죠. 여기 황제를 2대에 걸쳐서 배출할 수 있는 자리라고 해서 여기를 정하긴 했는데, 고종 황제와 순종 황제가 있어서 실질적으로 황제가 탄생하긴 했으나 뭐 그렇게 힘이 있는 황제는 아니었죠. 어쨌든 자, 이런 상황이었고, 서양 세력의 접근으로 위기의식이 고조되었으나 대원군은 천주교를 박해하고 통상거부 정책을 펼쳤었다. 신하들도 이때 많이 반대했었죠. 이항로, 기정진, 뭐 최익현, 우리가 지난번에 그 흥선대원군의 하야 상소를 올렸던 최익현 또한 반대를 했었고, 이런 반대들도 있었다. 왜냐면 뭐 이 사람들은 유학자고 성리학이 중요하니까 서양 세력의 그 기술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죠. 수교를 하려고 하지 않았죠. 자, 병인양요하고 신미양요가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그때 병임 박해, 여기 마포 쪽에 가보면 요 절두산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엄청나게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하죠. 그래서 너 천주교 안 믿으면 뭐 살려줄게. 천주교 안 믿는다고 해. 근데 이때 다 여성들이 대부분 많이 믿는다고 해서 여성들이 순교를 많이 당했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강화도에서 외규장각, 조선왕조 위계 등의 문화재를 약탈했다. 자, 병인양요의 전개를 보시면 초지진, 덕진진에서 많이 싸웠고 문수산성과 정족산성에서 많이 싸웠다. 그래서 정족산성 이때 포수들, 양원수 장군이 포수 출신인데 그때 뭐 게릴라전을 통해서 방심을 유도해서 그래도 프랑스군을 무찔렀다. 그런 일이 있었고요. 아까 봤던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 있고, 자, 71년에, 그리고 이 연도를 이제부터는 조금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66년에 병인양요, 68년에 도굴 사건, 71년에 신미양요, 이런 연도도 조금은 외워주셔야 되겠고요. 자, 이게 척화비가 되겠고요. 양이 침범, 서양 세력이 몰려들어오는데 비전즉하 싸우지 않고 화친하는 것은 주암의 공다라를 뭐 팔아먹는 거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 요것도 이미지가 잘 나오는데 요 어재연 장군의 수자기, 장군기 요것도 있었다. 그래서 신미양요 때 어재연 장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선의 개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강화도 조약이 최초의 근대적 개항이 되겠고, 이것도 일본이 강제로. 근데 포의 사정거리가 완전 다르니까요. 우리가 쏘면 바다에 빠지고 바다에서 쏘는 포가 우리 그 성벽을 때리고 있으니 이건 뭐 싸움이 안 됐었고, 결국 강제로 강화도 조약을 맺게 됩니다. 불평등 조약이 되겠죠. 자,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은 자주국이며 일본과 평등한 권리를 갖는다. 좋은 내용 같지만 자주국이라고 하는 거는 니네 청나라 거 아니니까 우리가 조금 어떻게 해도 되는 거야. 너희들 자주국이야. 이제부터 우리가 뺏을게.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부산과 항구 두 곳, 원산과 인천을 개항을 했어야 했고, 해안 측량, 말도 안 되죠. 해양 측량을 자유롭게 한다고 하고, 치외법권, 그러니까 범죄를 저질러도 우리가 심판할게. 니네들은 심판하지 마. 라고 하는 그런 조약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던 와중에 우리도 개화론자가 있기도 했었는데, 박규수와 오경석이 개화론자로 개화를 하자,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자라는 그런 젊은 사람들의 모임들도 있었다. 근대적 조약 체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맺은 것은 강화도 조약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맺은 것이 미국과 수호조약이 되겠고, 조미 수호조약이 되겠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최혜국대우가 있었다. 최혜국대우라는 것은 다른 나라하고 우리랑 더 좋은 조약을 맺으면 우리도 똑같이 해줘. 그러니까 최고로 혜택받는 그런 조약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거중조정도 있었는데 둘 중 나라가 하나가 어려우면 도와주기로 하자라고 해놓고선 우리를 도와주지는 않았죠. 그래서 최혜국대우와 거중조정이 있었다. 그리고 여기는 관세가 부과되었었죠. 관세가 없는 거는 요 강화도 조약 때 무역 규칙의 관세, 무관세, 무항세, 무제한 곡물 유출과 같은 양심 없는 그런 조약을 맺었으나, 자, 뭐 나중에 83년에 뭐 개정을 하면서 이때 최혜국 대우를 가져가는 대신에 방곡령도 있고 뭐 관세 항세도 새로 만들기는 하지만 이렇게 조약을 맺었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임오군란 이후로 82년에 임오군란이 있었죠. 그래서 청나라의 힘으로 제압이 된 것인데, 뒤에 또 임오군란의 내용을 따로 다루겠지만 임오군란으로 인해 조청 상민 수륙 무력 장정이 체결되면서, 그러니까 조약을 맺으면서 우리나라의 이권을 조금씩 뺏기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조약 순서는 뭐 이거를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모든 나라와 거의 최혜국 조약을 맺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고, 순서를 따지자면 일미, 영독, 이탈리아, 러시아 요 순서대로 조약이 맺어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청나라는 제외고요. 그것에 대한 내용들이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림 자료도 나와 있고요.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내용에 들어갈 장면으로 정확한 것은 시대의 흐름을 물어보고 있네요. 병인박해를 시작했고 프랑스의 선교사가 도움을 요청해서 프랑스군이 강화도를 침략하는 병인양요가 생기게 되었고, 66년이죠. 1866년. 그 다음에 요걸로 봐서는 척화비가 세워진 걸로 봐서는 71년에 신미양요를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물론 68년에 오페르트 도굴 사건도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쭉 보면 을미의병이 일어났다. 을미의병은 을미사변으로 반발한 백성들이 일으킨 난이 되겠고요. 이것은 1895년이 을미년이 되겠죠. 을미사변이 있던 해 신미양요가 발생하였다. 이게 정답이 되겠고요. 홍범 14조는 갑오개혁 때 있었던 일이고, 거문도 사건은 영국이 거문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었던 사건이 되겠는데요. 이게 85년이 되겠고요. 동학농민운동이 붕괴한다. 동학농민운동은 갑오년, 갑오 농민운동이라고도 하잖아요. 이때가 되겠습니다. 1894. 자, 답은 여기 있죠? 1번. 아, 2번. 2번. 자, 두 번째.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운요 사건. 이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려고 배를 띄웠는데 이게 운요가 되겠죠. 그래서 강화도에서 뭐 약탈하고 살인하고 이랬었다. 이 사건으로 강화도 조약이 체결이 되었죠. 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발생한 것 아니고 신미양요 일이고, 정동행성 이문소가 여기 왜 나오죠? 고려시대 때 이야기고, 조일 수호조규가 강화도 조약이죠. 이 같은 말입니다. 강화도 조약. 강화도 조약. 조일 수호 조규 병인양요. 이건 병인 박해로 반발한 것이 되겠고요. 인조반정이 이건 뭐 나올 적이가 아니죠. 자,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